2년 전 전북 완주의 한 제조업체에서 노사 갈등으로 직장 폐쇄가 발생해 논란이 일었는데요. 다행히 한 달여 만에 사태는 마무리됐지만 최근 고용노동부가 당시 직장 폐쇄에 대해 적법했다는 판단을 내려 노조가 반발하고 있습니다. 김달아 기자의 보도입니다.
수소차 부품을 만드는 일진하이솔루스 직원들이 고용노동부 전주지청 앞에 섰습니다.
공격적 직장폐쇄를 단행하는 공격적 직장폐쇄를 단행했다.
고용노동부는 2년 전 일진 하이솔루스의 직장 폐쇄가 적법했다며 지난달 사측을 불기소 처분했습니다.
직장폐쇄 조장하는 노동부를 규탄한다.
이 회사는 2023년 당시 노사 갈등을 겪고 있었습니다. 노조는 두 차례 잔업거부 등으로 맞섰는데 사측은 5월 1일 직장 폐쇄를 단행했습니다. 사태는 38일 만에 해결됐지만 그 사이 노조는 직장 폐쇄의 위법성을 판단해달라며 고용노동부에 진정을 제기했습니다. 1년 10개월이 흘러 고용노동부는 사실상 사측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잔업거부로 회사가 금전적 손해를 입었고 직장 폐쇄는 방어적 수단이었다는 겁니다. 노조는 고용노동부가 노동자들의 준법투쟁을 무시한 채 사측에 면죄부를 줬다며 반발했습니다.
일진하이솔루스의 공격적 직장 폐쇄에 대해 엄정한 판단이 필요하고 향후 전북 지역에 중요한 선례가 될 사안이었습니다. 기업의 탈법을 국가 권력이 눈감아 줄 경우 향후 노동부와 사법당국의 처벌 경고가 과연 먹힐지 의문입니다.
또 노조는 이번 처분이 수개월 만에 종결되는 다른 사건과 달리 2년 가까이 지나 나온데도 의도가 있다고 질타했습니다.
노동부와 검찰이 직장 폐쇄에 대한 사회적 관심도와 노사 간 대립이 완화될 때까지 기다리다 비상계엄으로 이 사회가 혼란스러운 현 시점에 불기소 처분을 발표하여 어물쩍 넘어가려는 것이 아닌지 정말로 의심스럽습니다.
노조는 재조사를 요구하며 법정 다툼을 예고했습니다. BTV 뉴스 김달아입니다.